비가 오는 캘리포니아는 아주 좋은 날씨입니다. <laughs> 아주 좋은 날이에요. 오늘 안식학교의 감화는 이미 다 끝났어요. 너무 아름다운 찬양과 또 사중창으로 가슴이 아주 뿌듯하고 다 은혜가 되었습니다. 그죠? 이대로 계속 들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제가 이천십칠 년도에 아, 클리닉을 접고 여행사를 시작했어요. 그래서 어, 남장로 왜 자주 안 보여? 왜 교회 자주 안 와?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참 죄송한데, 우리의 전투장은 교회 내가 아니고 교회 바깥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밖으로 좀 나갔습니다. 그래서 여행사를 하면서 제가 이제 목액을 해서 여행을 다니면서 건강 강의를 하거든요. 행복 강의를 해요. 그 강의를 하다가 아, 안식학교에 그것을 좀 들려주면 어떻겠느냐고 우리 민장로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셔서 그렇게 하겠다고 이제 올라왔는데요. 한의사와 하나님이라는 제목은 좀 잘못됐고요. 아, 뭐라고 제목을 해야 될지 들어보시고 여러분이 정하세요. 예. 지금 제가 퀴즈 다섯 개만 내겠습니다. 한 가지인데 답이 다섯 개예요. 그 답을 맞히시는 분에게는 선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선물이 준비되어 있어요. 손을 높이 드시고 그냥 지적하시는 분에게 에, 답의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자, 세계보건기구가 주장하는 오 대 장수식품이 있어요. 아시는 분 손 들어주세요. 세계보건기구가 주장하는 건강식품 다섯, 오 대 건강식품. 어, 모르세요? 자, 키, 힌트. 우리 저, 예, 정, 예? 고구마. 좋아요. 고구마가 좋은데, 고구마가 좋지만은 거기는 안 들어가요. 어, 오 대 장수식품 중에 세 가지는 사람이 만들어내서 프로덕트 한 거고요. 두 가지는 자연, 에, 공, 뭐 곡물이랄까, 자연식품이에요. 자, <clears throat> 네? 블루베리? 예, 그런 거 아닙니다. 자, 저기 우리 집사님? 네? 음식. 아, 김치 맞추셨습니다. 김치 나와, 나와주세요. 김치 맞습니다. 이 세계 보건기구. 예. 자, 김치 나왔어요. 힌트를 드리면은 나머지 두 개도 발효식품이에요. 네, 저기 정장, 정집사님 한 번 더 기회를 드릴게요. 요구르트 맞습니다. 나오세요. 그리스의 요구르트도 세계보건기구가 이야기하는 건강식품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또 한 번 이쪽에서요. 예, 집사님. 청국장 맞추셨습니다. 보세요. 예, 잘 맞추셨어요. 자, 그 다음에 두 가지는 만들어낸 제조품이 아니고 바로 그냥 자연에서 얻어지는 거예요. 자, 예, 장로님. 아보카도. 예, 아보카도 굉장히 좋은 지방산입니다만은 거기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우리 제일 뒤에 저기 우리 집사, 네? 네? 뭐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발음이 잘 안 들리지만 안 들리는 것 같아요. 예. 인삼요. 인삼은요. 인삼은 그 식품의 뾰족한 성질이 사, 어떤 사람에게 독이 되고 어떤 사람에게 약이 되는데 잘 알아서 써야 돼요. 항상 약이 되는 거 아닙니다. 자, 예, 우리 장로님.
현미쌀.
현미쌀. 아, 아닙니다. 저 뒤에 계시는 우리 김명자 집사님. 마늘요. 아우, 나중에 곰이 사람 되겠습니다. <laughs> 많이 드시면 사람 됩니다. 예, 집사님. 키노아 아니에요. 자, 힌트를 드리겠습니다. 어, 지중해 일대에서 나오는 아주 좋은 지방산을 만들어내는, 아주 좋은 지방을 만들어내는 열매입니다. 손, 저기, <laughs> 조장로님, 올리브 맞추셨습니다. 예, 스페인과 그리스에서 많이 나는 올리브가 어, 세계보건기구에서 이야기하는 오 대 장수식품에 들어가요. 나머지 하나는 맞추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오늘은 힌트를 하나 드리겠습니다. 우리, 네, 집사님. 아우, 렌탈콩 맞습니다. 와, 이거 힘든 건데 어떻게 맞추셨어요? 예, 집사님 맞추셨습니다. 렌틸콩이 굉장히 힘든 건데, 아유, 맞추셨어요. 음, 렌틸콩을 유럽 사람들은 정월 초 하룻날 죽을 써서 먹으면서 그게 금싸라기다, 그렇게 이야기해요. 금싸라기. 이, 아, 렌틸콩이 신장에 굉장히 좋아요. 자, <clears throat> 세계보건기구를 이야기하면서 시간이 너무 많이 갔는데요. 이 오 대 장수식품의 공통점 중에 세 가지가요, 발효식품이라는 거예요. 이 발효식품이라는 뜻은, 발효됐다는 말은 균이 존재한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음식을 먹잖아요. 위로 내려가서 소장과, 소장과 대장으로 내려가서 이제 나갑니다. 근데 이 장내에 균들을 조절해주고, 우리 장내에는 좋은 균과 나쁜 균, 유익균과 위해균으로 나눌 수 있는데, 균에는 여러 가지가 있죠. 제일 높은 균이 뭐예요? 계급이 제일 높은 균. 대장균이지 뭐. <laughs> 예, 대장균의 이름들은 <clears throat> 살모넬라균, 아주 독성이 강하죠. 그래서 그거 먹으면 죽습니다. 그 다음에 황색 포도상, 포도상 구균, 장출혈성 대장균, 뭐 비브리, 비브리오균, 뭐 그런 여러 가지 살모넬라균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어, 균의 이름이 음, <clears throat> 엔테로박터 스미시라는 그런 이름을 가진 균은요, 장내의 음식을 통과할 때에 시간을 지연시키고 수소를 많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장내 과흡수가 일어나도록 만들고 복부 비만의 원인이 되는데, 그것만 문제가 아닙니다. 이게 음식이 정체되면서 변질되면은 이 관에 독가스가 생겨요. 그러면서 음식물이 우리 장관을 통해서 혈액 속으로 들어가면서 우리가 에너지가 되는데, 혈액 속으로 들어가는 그 junction이 tight junction, tight junction이라고 부르는데, 그게 느슨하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 나쁜 균들이 그곳에 많이 존재하면, 아, 그러니까 아주 위해한 균들은 사람의 생명을 잃을 수도 있지만, 그거보다 조금 저해가 강, 어, 그 강하지 않은 균들도 우리의 장관을, 에, 이 장관에 가스를 발생하고 이 tight junction을 leaking junction으로 만들어주면 어떤 현상들이 일어나는가 하면은, 완전히 분해되지 못한 단백질들이 그 junction으로 흡수가 됩니다. 그러면 그런, 아, 단백질들을 백혈구는, 아, 적군이 들어왔구나, 우리 몸에 위해한 것들이 들어왔구나, 물어다가 어디다 갖다 놓는가 하면은 관절에다 갖다 놔요. 관절에다가. 그래서 관절염의 원인이 됩니다. 보시면은, 음, 굉장히 심한 정신적 고통을 통과하신 분들은 손가락 마디가 휘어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아주 견딜 수 없는 고통을 통과하신 분들은 그런 변형들이 일어납니다. 최근에는 장관으로 유입된 균들이 혈액을 타고 올라가서 뇌에 들어가서 치매의 원인이 된다라는 그런 학설이 나왔어요. 치매 두렵죠? 예, 치매는 걸리지 마세요. <laughs> 저희 어머니가 에, 돌아가시기 전에 치매가 계셨는데요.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이 장내의 세균이 얼마나 인체에 중요한지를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이 장내의 세균들이 먹고 사는 음식이 있습니다. 사람들처럼 이 균들도 음식을 먹어요. 음식을 먹는데 특별히 우리 몸에서 배출되는 내분비물, endocrine, 이것들을 먹고 변형들이 됩니다. 좋은 것들로 또는 나쁜 것들로 이렇게 변형들이 되는데요. 자, 어, 제가 이제 클리닉을 할 때에 환자가 오면은 허리가 아프다, 다리가 아프다, 어떤, 어, 두통이 끊임없이 지속된다, 이런 여러 가지 형태의 환자들이 오면은 이제 화, 한의는 무엇으로 진단하죠? 예, 이, 이 맥으로 이제 봅니다. 간신 미폐신의 밸런스를 이렇게 느낍니다. 근데 어, 간맥이 tense가 일어나요. 그럼 우리 한의사 선생님이 뭘 어떤 맥이라 그래요? 현맥이라고 부르죠? 여기 한의사 선생님이 많아가지고요. 제가 잘못 말하면 큰일 나요. 현맥이라고 부르는데 이 현맥은 일반적으로 스트레스 맥이라고 불러요. 이 스트레스 맥은 실, 우리 한의학적으로는 스트레스 맥이다 이렇게 부르지 않고 칠정이라고 부릅니다. 칠정. 제가 예전에 한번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 희노애사 우공경, 이 칠정은 우리 몸에 일어나는 질병의 칠십, 팔십 퍼센트를 장악합니다. 차지합니다. 그래서 이, 어, 내 몸, 몸의 기분에 따라서, 내 생각의 기분에 따라서 우리의 건강이 얼마나 크게 좌우하는지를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것들은 치매에도 영향을 줄 수 있는 분비물이 나올 수 있고, 어떤 것들은 우리가 건강하도록 도와주는 분비물이 나올 수 있고, 그렇다는 말씀이에요. 스칸디나비아 반도에 저 북쪽 대륙으로 가면은 겨울철에 해가 다섯 시간, 하루에 해 일조량이 굉장히 짧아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거의 다가 국민들이 우울증에 시달릴 수밖에 없어요. 일조량이 작으면 비타민 D 생산이 저하되고, 그러면은 우울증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부에서는 자살률을 줄이기 위해서 땅콩처럼 항우울제를 막 퍼다 줍니다. 막 먹어야 돼요. 어, 참 괴로운 나라인데, 돈은 굉장히 많은 나라인데 아픈 사람들이 많아요. 캘리포니아는 얼마나 좋은 나라인지 몰라요. 그죠? 캘리포니아. 캘리포니아의 말의 뜻이 뭔지 아세요? 칼리프가 사는 땅, 이 말이거든요. 칼리프가 누군가 하면은 왕권과 신권을 같이 갖고 있는 왕이에요, 왕. 칼리프. 아시죠? 칼리프. 칼리프 못 들어봤어요? 칼리프는 왕과 왕권과 신권을 함께 갖고 있는 제사장격 왕이에요. 그들이 사는 땅을 저 스페인의 극작가가 파라다이스를 표현할 때 캘리포니아, 칼리포니아라고 적었거든요. 그게 오늘날 우리가 사는 땅이 이만큼 살기 좋은 땅이다 이 말인데, 여기 사는 사람도 태양이 굉장히 좋은 나라에 사는데도 지금 현대인들은 거의 다가 이 비타민 D를 먹어줘야만 합니다. 우울증에 시달리고 있어요. 그게 왜 그런가 하면은 먹는 것으로 해결되는 게 아니고 실정으로 해결되는 건데, 그게 무슨 말인가 하면 우리의 receptor가 고장났기 때문에 아무리 먹어줘도 그것이 우리 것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해가 많은 곳에서 골프를 치고 하루 종일 노출이 돼도 비타민 D가 모자라는 이유는 우리의 현대인들은 스트레스가 차단을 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것들을 어떻게 해결해야 하느냐. 처방전을 우리를 만드신 분이 주셨더라고요. 그게 뭔가 하면은 아시죠? 항상 어우 맞아요. 처방전 다 읽으셨네. 범사에 쉬지 말고 이것이 내 뭐라 그랬어요? 이것이 내 아, 뜻이라 그랬잖아요. 뜻. 우리가 기도할 때에 주님 뜻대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는데 뜻이 뭔지를 모르고 살면 안 돼요. 뜻이 성경에 나오는 내 뜻이라고 하신 말씀은 그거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항상 기도해. 왜냐하면은 나와 계속 교통해야 되거든. 그리고 범사에 감사해야 된다. 범사에 감사해야 된다는 말은요, 감사할 조건이 있을 때 감사하라는 말이 아니고 감사할 조건이 없을 때도 너 건강 해치니까 안 돼. <clears throat> 너 힘들어도 항상 기뻐해야만 너 건강할 수 있어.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힘들었던 시절이 있었던 거 아시죠? 예, 뭐, 예, 이사, 최근에 이사 오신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저쪽 교회에 있을 때 저와 함께 계셨던 분들은 야, 남장로 집 날렸대, 사업 실패했대, 굉장히 힘든 시절을 제가 보낸 거 아시잖아요. 그런 시절이 왜 있었던지를 저는 이제 지나가면서 이렇게 보면은 주님 그러한 사, 그런 일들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 주옵소서라고 기도했더니 지나가게 했는데 똑같은, 똑같은 일들이 또 당하더라고요. 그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면 불쌍해서 그 문제를 치워는 주지만 repeat, 낙제했어요. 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거야. 그러니까 똑같은 문제가 다시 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문제들이 여러분 앞에 닥치는 힘든 상황이 오면은 주님 이것을 물러가게 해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지 마시고 이게 나에게 주신 의미가 무엇입니까? 원래 그거를 주기를 원하지 않는 하나님이 할 수 없이 그 문제를 줬다면 그것에는 문제의 뜻이 있는 거예요. 그 뜻만 알게 되면 그것은 축복으로 다가옵니다.
그래서 고난은 내게 포장된 축복이라는 말씀이 있잖아요. 그 축복을 아는 순간 엄청나게 좋은 그 하나님의 선물이 쏟아지는데요. 어, 제가 이제 환자에게, 시간이 더 있겠죠? 네. 환자에게 이렇게 처방합니다. 사모님, 스트레스가 많습니다. 아, 저 스트레스 없어요. 아, 그래요? 그리고 이제 무릎 아프거나 허리 아프거나 침을 놓고 그분에게 이제 침을 놓은 후에는 기다려야 되잖아요. 기다리면서 이제 이야기를 건네죠. 이런저런 요즘 사는 상황이 어떻습니까? 이런 이야기를 하면은 이야기를 하시다가 눈물도 흘리고, 그놈의 자식이 말이야 키워놨더니 남의 식구가 돼서 뭐 이런 이야기도 하시고 속상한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네, 다 스트레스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스트레스에 해당되는 침을 하나를 더 애드하면은 신속하게 치료되는 것을 봤어요. 네. 근데 그러면서 이제 그분에게 치료제를 하나 더 드리는 것은 뭔가 하면은 사모님 오실 때에, 다음에 오실 때는 감사일기 다섯 개만 써오세요. 그거 뭐하러 써요? 써오셔야 치료가 됩니다. 그거를 듣는 분은 써오시죠. 그 다음에 스무 개로 늘려요. 스무 개로 늘리면 그거 쓸 수가 없어요. 나는 못 써요. 그래요. 써보세요. 쓰다 쓰다 쓸 일이 없으면 신문이라도 뒤적거리다가 신문의 기사 중에 연평도 앞바다에 조기가 많이 잡혔다 하더라 하는 기사가 나오면 나하고 상관없던 기사예요. 그러나 그것도 오려서 붙여서 연평도 앞바다에 조기가 많이 잡혔으면 한국 국민 잘 먹고 잘 살게 되었구나 하고 감사의 일기를 만들어 보세요. 그러면 그 운명이 나한테 트랜스퍼 됩니다. 그 운명이 나에게, 그 행복이 나한테 돌아옵니다. 그렇게 만들어 나가기 시작하면은 내 앞에 징검다리처럼 축복의 문들이 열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백 개씩 쓰다가 팔자 고친 사람 있죠? 누구겠어요? 어, 맞아요. 근데 남봉규는 인물이 아니고 더 큰 인물이 있어요. 하루에 감사일기 백 개씩 쓰다가 운명을 바뀐, 운명이 바뀐 세계적인 가장 영향력 있는 여성 한 분, 흑인이에요. 어, 이쯤 되면 나와야 되는데. 오프라 윈프리. 오프라 윈프리. 열네 살 때에 아주 절망적인 사건을 만나죠. 임신 중절과 흑인으로서의 그 뭐 다시 재기할 수 있는 그런 불량 소년으로서 할 수 없는 그런 입장이었, 재기할 수 없는 입장이었지만 그가 감사일기를 백 개씩 쓰면서 운명이 바뀌었습니다. 할 얘기거리가 많아졌어요. 그래서 세계의 가장 영향력 있는 여자가 되었는데요. 어, 그래서 어떤 일들에 있어서 이 감사일기를 쓴다는 얘기는 우리의 뇌가, 우리의 뇌가 기억하지 못하는 스트레스일지라도 어릴 때에, 아주 어릴 때에 기억하지 않는 일들도 비슷한 분위기가 되면 기분이 나빠지는 일이 있어요. 그런 일이 있어요? 옛날에 초등학교 때에 선생님이 무섭게 나를 때렸는데 나는 잘못한 것도 없는데 그때에 맡았던 장미향기가 나에게 과도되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내 세포는 옛날 과거를 기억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에게 끊임없이 오는 스트레스들, 이것들을 어떻게 물리치는가 하면은 내려놔야지, 또 맡겨야지, 하나님께 맡겨야지, 기도해야지. 이걸로 해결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때는 감사일기를 쓰세요. 감사일기를 쓰다 보면은 내일은 뭐로 써야 되는가 고민하면서 내일은 어떤 감사를 해야 되는지 내 운명을 만들어가기 시작하는데, 앞에 가는 자동차가, 아, 뒤에 오는 자동차가 나보다 좀 헐, 허름한 게, 아, 따라옵니다. 톨게이트에서 삼 불의 요금을 대신 내줬어요. 백 불어치 엔돌핀이 나오는 그런 사건들을 내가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안 되던 장사도 되고 주변에 떠났던 친구들도 돌아오고 그런 운명이 바뀌는 행복이 찾아온답니다. 예, 시간이 없어서 더 길게는 말씀을 못 드리겠네요. 그래서 우리 뇌에 항상 고여있는 이 스트레스를 퍼내는 방법, 내려놓고 퍼내고 그래도 고이는 게 똑같은 고민거리와 똑같은 스트레스인데 그것을 다른 것으로 채워야만 그것이 떠난다는 말씀이에요. 그 채우는 방법이 감사로 채우란 말씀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를 만드신 분이 우리의 처지를 잘 알기 때문에 내가 너의 아버지거든. 아버지니까 제가 어릴 때에 우리 아버지 앞에서 식사하다가 한숨을 쉬었더니 이놈 애비 앞에서 어디 한숨을 쉬어 하고 혼났거든요. 아버지는, 우리 아버지는 전지전능도 아니고 무소부재도 아니에요. 우리 아버지 돌아가셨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하나님은 나 때문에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가 하면 전지전능 무소부재도 나를 사랑하지 않은 관계가 없어. 근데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가 하면은 나를 대신해서 죽을 만큼 나를 사랑하신다는 거 여러분 아시죠? 그러니까 나에게 주는 운명은 틀림없이 의도한 바가 있다. 그것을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하시면 그것이 축복의 열쇠가 된다. 이 말씀이에요. 자, 이상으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